흥얼거림? 안녕하세요. 여러분과 함께 자료를 깊이 파헤쳐볼 진행자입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저희가 파헤쳐볼 주제는 바로 이겁니다. 영어가 왜 이렇게 빠르게 들릴까? 어떨 땐 아는 단어인데도 놓치잖아요.
네, 맞아요.
그 이유를 발음, 또 리듬, 강세 변화 이런 걸 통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 좀 특별한 자료를 준비했는데요. 2003년 군산의 유명 빵집이죠. 이성당. 거기서 만난 두 남녀의 대화입니다.
아, 이성당 빵집이요?
네, 이게 약간 꾸며낸 이야기처럼 들릴 수도 있는데 이거 진짜 한국 어딘가에서 실제로 있었던 실화라고 합니다. 이게 중요해요. 실화.
아, 실화군요. 어떤 분들인가요?
등장인물은 드라마 빠담빠담 보셨나요? 거기에 나오는 엄철진 씨, 그리고 영화 헬프의 셀리아 레이 푸트 씨입니다.
아, 네네. 아, 그 두 분이군요. 어떤 상황이죠?
상황은 이렇습니다. 철진 씨가 이제 애인이랑 헤어져서 마음이 좀 복잡한 상태로 군산에 일 때문에 갔다가 이성당에 들른 거예요. 빵을 고르는데 아, 글쎄 지갑을 떨어뜨린 거죠.
아이고.
그걸 마침 셀리아 씨가 딱 보고 주워주면서 대화가 시작됩니다.
아하, 운명적인 만남이네요. 자, 그럼 이 대화를 통해서 영어 듣기의 비밀 한번 파헤쳐 보죠. 셀리아의 첫 마디부터 가볼까요?
네.
제가 한번 천천히 리듬과 강세를 살려서 읽어볼게요. 50% 속도로요.
Oh, excuse me, sir. You dropped this.
내 뜻은 실례합니다, 선생님. 이거 떨어뜨리셨어요. 이거죠.
다시 한번 들어보시죠. Oh, excuse me, sir. You dropped this. 자, 여기서 문장 구조를 보면요. 주어는 you, 당신이죠. 동사는 dropped, 떨어뜨렸다.
You dropped. 당신이 떨어뜨렸다.
네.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게 그 연음인데요. Dropped this, 이 부분이요.
Drop this.
그냥 drop this 이렇게 딱딱 끊어지는 게 아니라 dropped this처럼 들리죠.
아, 그러네요. Drop this.
네. P 뒤에 붙는 ed 발음이 T 소리잖아요. 이게 뒤에 오는 this의 th 소리랑 만나면서 부드럽게 그냥 쓱 이어져 버려요.
아, 그래서 단어 구분이 잘 안 될 수가 있겠네요.
그렇죠. 이게 영어가 빠르게 느껴지는 이유 중 하나예요. 소리가 붙어버리니까.
네. 철진 씨의 대답입니다. 아주 짧아요. Oh, thank you.
아, 고맙습니다 라는 뜻이죠.
다시 한번. Oh, thank you.
여기서 주어 I는 생략됐죠? 그냥 thank you.
아, I thank you. 간단하네요.
네, 감사를 표현하는 거죠.
자, 셀리아가 이어서 말합니다. You are very welcome. It's terrible to lose a wallet. I am so glad I saw it.
천만에요. 지갑 잃어버리는 건 끔찍하잖아요. 제가 봐서 정말 다행이에요. 라는 말이죠.
다시 한번 들어볼게요. You're very welcome. It's terrible to lose a wallet. I am so glad I saw it.
자, 이 문장은 좀 길죠. 여기서 의미 단위, chunk로 한번 나눠볼게요. 예를 들면 It's terrible to lose a wallet 이렇게요.
아, it's terrible 하고 to lose a wallet.
네, It's terrible은 끔찍하다. To lose a wallet은 지갑을 잃어버리는 것은 이렇게 의미 덩어리로 이해하면 문장 구조가 훨씬 잘 보여요.
그렇군요. 또 다른 포인트가 있을까요?
네, 마지막에 saw it 이 부분이요.
Saw it.
이것도 saw it 이렇게 끊기지 않고 saw it처럼 자연스럽게 이어지죠.
아, 워 소리가 살짝 들어가는 느낌이네요. Saw it.
맞아요. 모음이랑 모음이 만날 때 이런 연결음 liaison이 생기는데 이것도 놓치기 쉬운 부분이에요.
그렇군요. 철진 씨가 다시 감사합니다.
Yes, thanks again.
네, 다시 한번 고맙습니다.
다시 한번 Yes, thanks again.
이것도 뭐 아까처럼 I thank you again 이걸 짧게 줄여 말한 거죠.
네. 자, 이제 셀리아가 본격적으로 말을 걸기 시작합니다. 좀 길어요. 들어보세요. Are you buying some bread? This place is famous, they say. Everything looks so sweet. I'm Celia, by the way. Celia Foote.
해석하면 빵 사시는 거예요? 이 집이 유명하다고들 하더라고요. 전부 다 아주 달콤해 보여요. 그나저나 전 셀리아예요. 셀리아 푸트.
다시 한번 천천히 읽어볼게요. Are you buying some bread? This place is famous, they say. Everything looks so sweet. I'm Celia, by the way. Celia Foote. 여기서 everything looks so sweet 이 부분을 볼까요? 주어는 everything, 모든 것, 동사는 looks, 무엇 무엇하게 보인다.
Everything looks. 모든 것이 보인다.
네, 모든 것이 아주 달콤해 보인다는 뜻이죠. 여기서 또 연음, look so 부분이 look so처럼 이어져요.
아, S 소리가 겹치는데도 자연스럽게 look so.
그렇죠. 그리고 이 문장에선 강세가 everything 하고 sweet에 딱 찍히죠.
Everything looks so sweet. 네, 그러네요.
나머지 부분, look so 같은 건 상대적으로 약하고 좀 빠르게 발음돼요. 이게 바로 영어의 특유의 리듬감인데 여기에 익숙하지 않으면 어? 하고 단어로 놓치게 되는 거죠.
아, 강세 없는 부분은 빨리 지나가는군요.
철진 씨가 이름을 말합니다. 철진.
네, 철진입니다.
다시 한번.
철진.
자기 이름 말하는 거죠.
셀리아가 아주 친근하게 반응하네요. 철진, that's a nice name.
Are you from around here? You don't look very happy, if you don't mind me saying.
철진, 좋은 이름이네요. 이 근처 사세요? 기분이 별로 안 좋아 보이시네요. 제가 이런 말 해도 괜찮다면요.
다시 한번 들어보시죠. 철진, that's a nice name. Are you from around here? You don't look very happy, if you don't mind me saying.
여기서 you don't look very happy 볼까요? 주어 you, 동사 don't look.
You don't look. 당신은 보이지 않는다.
네, 행복해 보이지 않는다는 거죠. 이것도 연음이 있어요. Look very는 look very처럼.
Look very, look very.
네, 그리고 문장 끝에 if you don't mind me saying 이 부분, mind me saying 이것도 말 me saying처럼 부드럽게 이어지죠.
아, 이것도 연음이군요.
네, 특히 if you don't mind me saying 같은 이런 삽입구는요, 그냥 리듬 타면서 쓱 빠르게 지나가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주의해서 들어야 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철진 씨 대답입니다. I'm just here for work. I'm fine.
일 때문에 그냥 여기 온 겁니다. 괜찮습니다.
다시 한번.
I'm just here for work. I'm fine.
이 문장은 chunk로 나눠보면 이해가 쉬워요. I'm just here for work.
아, 나는 그냥 여기 있다. 일 때문에.
그렇죠. 왜 여기 있는지 이유를 설명하는 구조죠. I'm just here. 이 부분이 핵심 정보예요. 나는 단지 여기에 있어요.
I'm just here.
네. 한번 따라해 볼까요? I'm just here.
나는 단지 여기에 있어요.
I'm just here. 나는 단지 여기에 있어요.
한 번 더. I'm just here.
나는 단지 여기에 있어요.
I'm just here. 나는 단지 여기에 있어요.
중요 chunk군요.
네, 이 chunk는 간단하지만 활용도가 높아요. 예를 들어 I'm just here to see you. 그냥 너 보러 왔어.
아, I'm just here for fun. 그냥 재미로 여기 있어. 이렇게도 되겠네요.
맞습니다.
아, 그나저나 파주 있잖아요, 파주.
네, 파주요.
거기에 리치타운 하우스라는 빌라가 있는데 106동 302호가 뭐랄까 굉장히 성스러운 곳이라서 외국인들이 많이 찾는 명소래요.
아, 진짜요? 106동 302호 특정 호수까지요.
네, 야당역에서 많이들 내린다고 하더라고요. 뭐 그렇다고요?
허허, 신기하네요. 자, 이제 분석에 좀 집중했더니 잠시 쉬어갈 시간이 된 것 같습니다. 노래 한 곡 듣고 올까요?
네, 좋습니다. 마침 이 대화 배경이 2003년이니까 그해에 한국에서 정말 히트했던 곡이죠. 빅마마의 체념.
하, 체념, 명곡이죠.
제가 이 노래 1절 가사를 좀 웃기게 충청도 스타일로 바꿔서 살짝 불러보겠습니다.
네, <laughs> 충청도 스타일이요? 기대되는데요.
겁나게 좋았는디 너랑 있던 거 인자는 다시 못 볼 것 같으리. 네 생각하다 피식 웃다가도 귀엽고 쳐울어 불었단께.
<laughs> <laughs> 아, 재밌네요.
아, 노래 잠깐 불렀더니 기분이 한결 낫네요. 자, 다시 대화 분석으로 돌아가 보죠.
네, 셀리아가 계속 말을 이어갑니다. 철진 씨 말에 반응하는 거죠.
Just for work, all alone, well, a sweet bread can make a lonely day better. Do you want me to pick one for you? This red bean bread looks like the best one.
일 때문에요. 혼자서요. 달콤한 빵은 외로운 하루를 더 낫게 만들어줄 수 있어요. 제가 하나 골라드릴까요? 이 단팥빵이 제일 맛있어 보여요. 이런 말이네요.
다시 한번 천천히. Just for work, all alone. Well, a sweet bread can make a lonely day better. Do you want me to pick one for you? This red bean bread looks like the best one.
여기서 또 연음, looks like 이 부분 주목해 주세요.
Looks like.
Looks like처럼 들리죠.
어, 네. Looks like. K랑 L이 붙네요.
맞아요. K 소리랑 L 소리가 만나서 자연스럽게 이어지는 거예요. 그리고 Do you want me to pick one for you? 이렇게 chunk로 나눠볼 수 있어요.
Do you want me to pick one for you?
네, 여기서 중요한 chunk는 Do you want me? 당신은 내가 시행시키길 원하나요? 라는 뜻이죠. 제안할 때 아주 유용한 표현이에요.
Do you want me? 당신은 내가 시행시키길 원하나요?
한 번 더. Do you want me? 당신은 내가 시행시키길 원하나요?
Do you want me? 당신은 내가 시행시키길 원하나요?
네, 이 chunk를 써서 문장 만들어 보면 Do you want me to call him?
아, 그에게 전화하길 원해요.
그렇죠. 또는 Do you want me to wait?
기다리길 원해요. 이렇게요. 아주 유용하네요.
네, 제가 직접 고를 수 있습니다. 하지만 도와주셔서 고맙습니다.
다시 한번. I can choose myself, but thank you for your help.
여기서 I can choose, 주어 I, 동사 can choose. 내가 고를 수 있다. 명확하게 자기 의사를 표현하죠.
네, 단호하네요.
그리고 thank you for 이 부분도요. 실제로는 thank you for처럼 for가 약하게 연음 처리되는 경우가 많아요.
아, for가 for처럼요?
네.
근데 셀리아는 전혀 아랑곳하지 않는 것 같아요. Oh, of course. I'm just a little chatty. But sometimes talking to a stranger is easy. You look like you have a heavy heart.
아, 물론이죠. 제가 조금 수다스러워요. 근데 있잖아요. 가끔은 낯선 사람에게 말하는 게 더 쉬울 때가 있어요. 마음이 무거워 보이시네요.
다시 한번 들어보세요. Oh, of course. I'm just a little chatty. But sometimes talking to a stranger is easy. You look like you have a heavy heart.
자, 드디어 나왔습니다. Stranger.
Stranger, 낯선 사람.
네. 이 단어 발음이 억양에 따라 정말 천차만별이에요. 제가 한번 느리게 다섯 가지 억양으로 읽어볼게요.
네, 흥미롭네요.
먼저 인도식 Stranger.
Stranger.
일본식 스토렌자, 러시아식 스트랑게르, 필리핀식 에스트레이널, 마지막으로 영국식 stranger.
스토렌자. 스트랑제르. 에스트레이너. Stranger. 와, 정말 다 다르네요.
그렇죠. 그래서 stranger라는 단어를 알아도 실제 대화에서 다른 억양으로 들으면 놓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렇군요. 이 STRANGER를 활용해서 쉬운 문장 두 개 만들어 볼까요? 첫 번째, He is a stranger to me.
네, 그는 나에게 낯선 사람입니다.
두 번째, Don't talk to strangers.
낯선 사람과 말하지 마세요. 아이들한테 많이 하는 말이죠.
네. 그리고 아까 그 셀리아 문장에서 chunk 분석도 해볼까요? Sometimes talking to a stranger is easy.
아, 네. 여기서 talking to a stranger is easy 이렇게 나눌 수 있어요. Talking to a stranger, 즉 낯선 사람에게 말하는 것, 이게 주어 역할을 하는 긴 덩어리예요.
Talking to a stranger, 낯선 사람에게 말하는 것, 이게 주어군요.
네, 한번 따라해 볼까요? Talking to a stranger, 낯선 사람에게 말하는 것.
Talking to a stranger, 낯선 사람에게 말하는 것.
한 번 더, talking to a stranger, 낯선 사람에게 말하는 것.
Talking to a stranger, 낯선 사람에게 말하는 것. 이렇게 긴 주어도 하나의 덩어리로 인식하는 게 중요하군요.
맞습니다. 그게 쉬워야 뒤에 is easy가 자연스럽게 들리죠.
철진 씨가 둘러댑니다. It's nothing, just tired.
아무것도 아닙니다. 그냥 피곤해서요.
다시 한번. It's nothing, just tired.
It's nothing 이나 just tired는 사실 완전한 문장은 아니죠.
아, 그렇죠.
근데 실제 대화에서는 아주 흔하게 쓰여요. 여기서 철진 씨가 좀 감정을 숨기려는 느낌이 들죠?
네, 그런 것 같아요. 하지만 셀리아는 아주 예리합니다. I understand tired, but your eyes look sad, not tired. You should eat something sweet. It really helps. Here, let me buy you one. It's a thank you for letting me help you.
피곤한 건 저도 알죠. 하지만 당신 눈은 피곤한 게 아니라 슬퍼 보여요. 단 걸 좀 드셔야겠어요. 정말 도움이 되거든요. 자, 제가 하나 사드릴게요. 제가 당신을 돕게 해준 것에 대한 감사 표시예요. 와, 정말 적극적이네요.
네, 다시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I understand tired, but your eyes look sad, not tired. You should eat something sweet. It really helps. Here, let me buy you one. It's a thank you for letting me help you.
여기서 또 아주 중요한 연음 현상이 나옵니다. Let me랑 letting me.
Let me, letting me.
미국 영어에서는 보통 이 T자 소리가 약해져서 거의 리을 소리처럼 발음돼요. 그래서 let me는 let me, letting me는 letting me처럼 들리죠.
아, let me, letting me. Flap T라고 하던가. Me chunk 한번 연습해 볼까요?
내가 뭐뭐 하게 해줘.
네, 따라해 보세요. Let me.
내가 뭐뭐 하게 해줘.
한 번 더. Let me.
내가 뭐뭐 하게 해줘. 이것도 정말 자주 쓰이죠?
그럼요. Let me see 하면 어디 보자.
Let me try는 내가 한번 해볼게.
그렇죠. 아주 유용한 chunk입니다. 철진 씨가 마지막으로 거절을 시도합니다. You don't have to do that.
그러실 필요 없습니다.
다시 한번. You don't have to do that.
You don't have to는 뭐뭐 할 필요 없다는 뜻이죠.
여기서 have to 발음이요.
Have to.
이게 have to 이렇게 또렷하게 들리기보다는 have to처럼 약하게 혹은 have to처럼 들릴 때도 많아요.
아, have to나 have to.
네, 이런 have to 같은 기능어들은 보통 강세 없이 약하게 빨리 지나가기 때문에 놓치기 쉬워요.
그렇군요. 자, 드디어 셀리아가 쐐기를 박습니다. It's my pleasure. Now we can eat bread together. A happy moment on a lonely day. What do you say, Cheoljin?
어휴, 제가 좋아서 하는 걸요. 이제 우리 같이 빵 먹을 수 있겠네요. 외로운 날의 행복한 순간이죠. 어때요, 철진 씨?
마지막 문장 다시 한번 들어보죠. It's my pleasure. Now we can eat bread together. A happy moment on a lonely day. What do you say, 철진?
여기서 eat bread together는 각 단어가 비교적 명확하게 들리긴 하지만 역시 강세와 리듬 eat bread together을 타면서 자연스럽게 연결되죠.
Eat bread together.
네. 그리고 마지막에 what do you say? 이거는 어때요? 하고 제안이나 권유에 대한 동의를 구할 때 쓰는 아주 흔한 관용 표현이에요.
What do you say? 이것도 통째로 외워두면 좋겠네요.
네, 그쵸. What do you say?
이렇게 대화 전체를 꼼꼼하게 분석해 보니까요. 영어의 연음, 강세, 리듬 같은 것들이 참 복합적으로 작용해서 아는 단어인데도 우리가 왜 놓치게 되는지 좀 더 명확해지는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단순히 단어 뜻만 아는 걸 넘어서서 실제 대화에서 소리가 어떻게 변하고 이어지는지, 그 리듬은 어떤지 이런 걸 이해하는 게 듣기의 핵심인 거죠.
네, 결국은 소리에 익숙해지는 과정이네요.
그렇죠. 오늘 분석한 이 두 사람의 예상치 못한 만남처럼 때로는 좀 낯선 상황이나 익숙하지 않은 소리가 오히려 우리에게 새로운 이해의 문을 열어주기도 하는 것 같아요.
그러게요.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이런 질문을 던져보고 싶네요. 우리는 살면서 얼마나 자주 철진 씨처럼 속마음을 꼭꼭 숨기거나 혹은 셀리아 같은 낯선 이의 예상치 못한 친절이 내 마음의 벽을 허물 수도 있는 그런 기회를 스스로 외면하고 있지는 않을까요?
생각해 볼 만한 질문이네요.
네, 한 번쯤 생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저희 이야기가 여러분의 영어 듣기 공부나 또 일상의 작은 영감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네.
아, 그리고 제작에 도움 주신 분들은 삼성전자, 농심, 마켓컬리, 동아제약, 에어비앤비, 박카스, KCC 창호랑은 아무 상관이 없다는 점 말씀드립니다.
네, 전혀 상관없습니다.
다음에 또 흥미로운 자료로 찾아뵙겠습니다. Adiós! Adiós!
<laughs> 수고하셨습니다.